안녕하세요. 웹스시스템 코리아입니다. 이번 영상은 솔리드웍스 이공일팔 신기능 중 쓰리디 Interconnect라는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쓰리디 Interconnect는 이공일칠 버전에 새롭게 출시가 되었던 기능입니다. 생소한 분들을 위하여 이공일칠 버전 내용 잠깐 말씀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디 Interconnect는 이종 캐드 원본 데이터를 변환 작업 없이 솔리드웍스에서 직접 오픈하여 작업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입니다. 따라서 고객사와 데이터 호환 부분에 있어 상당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공일칠 버전에서 새롭게 추가된 내용은 우리 웹스시스템 코리아의 다양한 소셜 네트워크에서 신기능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 새롭게 출시된 이공일팔 버전에서는 어떠한 부분이 추가가 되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일팔 버전에서 추가된 기능은 첫 번째, 중립 파일 형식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전 버전에서도 오픈하여 작업하는 부분에 큰 문제는 없었지만 이러한 중립 파일이 이종 캐드와 동일하게 오픈이 되어 진행이 되는 부분이 향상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종 캐드 자체의 geometry 지원이 됩니다. 타 캐드 파일 자체의 참조 평면, 그리고 스케치 요소와 같은 geometry까지도 같이 포함하여 오픈이 되기 때문에 추가적인 참조 작업하는 부분에 있어 상당히 편하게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종 캐드 데이터의 사용자 정의 속성 값을 불러옵니다. 이 얘기는 타 캐드 데이터이지만 해당 소프트웨어에서 입력한 속성 값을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솔리드웍스에서 속성값 확인, 그리고 비오엠 작성을 바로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솔리드웍스 이공일팔 환경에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화면에 보이는 이공일팔 버전 환경에서 좀 더 자세한 사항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리드웍스 어셈블리 파일이고요. 간단히 부품 삽입을 통해서 새로운 파일을 하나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듯이 이종 캐드 데이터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제가 여기에서는 중립 파일 형식인 스텝 파일을 추가해서 추가적인 모델링 작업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러온 스텝 파일을 가지고, 어, 기존의 솔리드웍스 파일과 동일하게 조립 조건을 두어서 사용자가 원하는 위치에 그대로 mate 조건을 실행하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뭐 단순 mate 뿐만 아니라 뭐 고급 mate, 기계 mate 등 또한 사용자가 원하는 위치, 원하는 조건 값으로 그대로 조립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추가적인 치수값만 넣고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중립 파일 형식인 스텝 파일을 불러와서 그대로 솔리드웍스 파일과 같은 조립 환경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고요. 자, 그 다음 작업으로는 어, 화면에 보시는 제가 지금 선택한 요 이종 캐드 파일을 가지고 추가적인 컷 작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어, 현재 선택했던 파일은 어, 타캐드 파일이에요. 이종 캐드 파일이고, 이 이종 캐드 파일이 가지고 있던 이런 참조 스케치 또는 참조 평면 요소도 솔리드웍스로 그대로 불러오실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작업하는 요소뿐만 아니라 이런 히스토리 구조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듯이 이런 식으로 참조 요소들을 그대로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참조 요소들은 솔리드웍스 환경 안에서 그대로 추가적인 설계, 모델링 작업에 응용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제가 부품 편집 환경에서 이종 캐드 파일의 참조 요소를 그대로 스케치 라인으로 변환해서 추가적인 작업들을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소 변환한 스케치 내용 중 불필요한 부분은 제가 삭제를 할 거고요. 자, 기존에 나와 있던 변환했던 이런 요소들을 가지고 그대로 솔리드웍스 작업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변환한 스케치를 가지고 돌출 컷 작업을 진행을 할 거고요. 물론 솔리드웍스 기능과 동일하게 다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종 캐드 파일을 가지고도 보다 빠르고 간편하게 솔리드웍스 파일과 동일한 작업들을 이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추가적인 설계 모델링 작업을 이어나갔고요. 이종 캐드 파일의 참조 요소를 가지고 그대로 솔리드웍스 파일에도 적용해서 어, 모델링 작업을 이어나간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 부분은 선택한 부품이 인벤터 파트 파일이에요. 저희 인벤트 파트 파일 한번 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피티 파일 형식을 그대로 오픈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 인벤터 파일은 단순 참조 요소들을 가지고 오는 것뿐만 아니라 인벤터에서 입력했었던 사용자 정의 속성값, 재질이라든지 기타 등등 사용자 정의 속성값 또한 솔리드웍스 이공일팔 버전에서 그대로 가지고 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불러온 내용은 단순 확인뿐만 아니라 어셈블리 상태에서도 바로 비오엠 테이블을 추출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사용자는 솔리드웍스 파일뿐만 아니라 어, 다른 캐드 파일을 보유한 고객사와도 본, 보다 빠르게 협업할 수 있는 내용들이 개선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솔리드웍스 이천십팔, 이공일팔 버전에서 어떻게 업데이트 되었는지 확인하였습니다.
솔리드웍스에 대한 기술 문의는 홈페이지, 카페에서 받아볼 수 있고 유튜브, 네이버티비, 블로그를 통해 자료를 볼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페이스북, 카카오톡을 통해 핸드폰에서도 확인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